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백십오 번째 질문은 아무도 이 세상에서 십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그렇게 엄격하게 지키도록 명령하셨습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백십사 문을 통하여 아무리 거듭나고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이라고 해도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킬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그렇게 엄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십계명을 지키라는 명령을 통해서 우리는 그 명령을 완전히 지켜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십계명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큰 두 가지 유익이 있는데요. 첫째는 우리는 십계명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고 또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의를 간구하게 됩니다. 먼저는 율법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깊게 깨닫게 되고요. 그렇게 깨닫게 되면 그리스도의 의를 간구하게 되고 그리스도께 구원의 길을 묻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게 될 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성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성화의 삶, 구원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삶이기 때문에 우린 율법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회심의 과정에서 십계명의 기능은 우리의 죄를 분명하게 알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 우리의 죄를 총체적으로 깨닫게 한다 할지라도 십계명을 통하여 더욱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죄를 각성하게 되죠. 죄를 막연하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십계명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죄의 문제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더욱더 분명한 지식을 얻게 될 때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도 깨닫게 되겠죠. 이 모든 과정은 성령의 역사로 가능한 것입니다. 죄를 깨달은 죄인은 죄의 용서를 찾고 구하게 되어 있어요. 한편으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되죠. 계명을 지키려고 애쓰지만 결국에는 완전히 지킬 수 없음을 깨닫게 되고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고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켜서 스스로 의로워지려는 노력을 포기하게 되고요. 이제는 모든 계명과 율법을 완벽하게 이루어 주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순간에 우리에게 고백되어지는 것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은혜로 나를 붙잡아 달라고, 나의 모든 불의함을 가리워 주시고 의로 나를 덧입게 해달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죄인의 기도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죄인이니까 그 모든 죄를 주님 앞에 아뢰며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은혜를 구하는 죄인에게 그리스도 안에 용서가 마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우리의 불의함을 가릴 수 있는 의가 확보되어 있잖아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심으로써 확보하신 그 의로움, 자신의 불의를 철저히 깨닫고 스스로 어떤 행위로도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죄인들은 오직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기를 갈망하며 그리스도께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로 달려나가는 것이 믿음인데요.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연합되며 그리스도 안에서 의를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소중함을 알기 전에 십계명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는 것이 먼저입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나의 그 어떠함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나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주님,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더욱더 소중히 여기게 되는 것이죠. 십계명을 통해 자신의 죄를 철저히 깨달아야 그리스도의 의가 왜 필요한지를 알게 되어 있어요. 오늘날 복음 전도에서 누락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죄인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는 수단인 그 십계명, 율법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이렇게 불완전한 전도에서는 그리스도를 소중히 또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아갈 수 있는 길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백십오 번째 질문, 분명 중생한 자에게 적용되는 십계명에 대한 설명이죠. 중생한 자에게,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십계명은 여전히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중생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육신의 죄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죄를 범합니다. 이때 십계명은 죄를 알게 하고 책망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성령의 역사에 의한 것이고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의가 여전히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를 더욱더 깨닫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의 의로움과 그리스도가 얼마나 사랑스럽고 소중한 분인지를 알기에 그분을 높이게 되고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중생한 사람들에게 십계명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생활의 원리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십계명을 지키려고 애쓰는 가운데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중생하였다 할지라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렇게 할 수 없어요. 따라서 성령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성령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또한 우리가 아직 완전하진 않지만 완전함에 이르려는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런 변화된 의지가 필요한 거예요. 따라서 십계명은 중생한 자에게 여전히 죄를 깨닫게 하고 우리의 삶의 규율로서 일하며 우리를 완전함에 이르게 하는 갈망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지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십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무도 이 세상에서 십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그토록 엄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지켜서 구원받으라고요? 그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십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에 녹아져 있는 두 가지 유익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의 죄를 더욱더 깊이 깨닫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더욱더 간구하게 돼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요? 십계명을 통해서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긴 시간 하이델베르크 교리 문답을 통하여 십계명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해하지 않게 되길 원합니다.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십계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십계명을 그렇게 엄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유익을 이로 말미암아 얻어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더욱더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통하여 우리의 죄와 우리의 어떠함을 깊이 깨닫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간구하며 의지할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 거룩한 성화의 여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좁은 문을 열고 들어가 좁은 길로 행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